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이 고난주간을 지금 지나고 있는데요. 황영웅 가수가 직접 손편지를 어, 적어서 이렇게 어, 보내온 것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어, 이 편지를 읽어 드릴게요. 먼저 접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어, 아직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편지를 직접 읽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너무 순수하고 편지 내용이 또한 때묻지 않는 어떤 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예. <laughs> 잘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영웅입니다. 가장 많은 팬분들이 모여 계신 이곳에 진작 인사를 드렸어야 했는데 여러 가지로 조심스러운 점이 많아 이제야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제가 글을 써도 되나 여러 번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여기 계신 분들께는 인사를 드리는 것이 맞을 것 같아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정말 부족한 것 많은 저에게 이렇게 많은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를 믿고 지켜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께서 저에게 보내주시는 응원들을 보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벅찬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앞으로 능력이 닿는 한 여러분께 갚으면서 살아가고 싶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노래만 포기하면 그래도 조용히 평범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잠시 고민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덕분에 용기를 얻었고 노래를 포기하면 안 되겠다는 의지도 생겼습니다. 여러분께도 저만큼이나 힘든 시간이었을 텐데 저보다 더 속상해 하시고 본인 일처럼 생각해 주셔서 눈물이 날 만큼 감사하고 또 든든하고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앞으로는 저를 응원해 주신 여러분을 생각해서라도 더 바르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지난 시절 과오로 인해서 상처받았다 하신 분들께도 꼭 사과를 전할 생각입니다. 그 친구들이 허락한다면 꼭 빠른, 빠른 시간 내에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습니다.
사실관계를 떠나서 저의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괴로울 정도로 그 친구들에게 제가 괴로운 시, 기억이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제가 사과해야 할 이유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냥 이곳에 계셔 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여러분이고 지금도 제가 드린 것에 비해 너무도 많은 걸 저에게 해주시고 계시지만 염치불구하고 여러분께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저에 대한 일로 누군가 피해를 보거나 시끄러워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에 대한 방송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거나 방송국에 항의를 해주시거나 저를 욕하는 사람들과 싸워주시는 게 감사해야 마땅할 일이지만 지금 저에게는 그조차도 너무나 괴로운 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 저 때문에 여러분이 안 좋은 시선을 받고 왜 욕을 먹어야 하나, 그 모든 게 지금의 저에게는 감당하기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 억울하고 화가 나시더라도 조금만 참아주세요. 오늘 기사에서 보신 대로 새로운 울타리도 생겼으니 이제 어려운 일들은 저와 소속사를 믿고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들은 행복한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인사드리는 글이 이렇게 무거운 내용이라서 죄송스럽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지금이라도 당장 한 분 한 분 만나서 손잡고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지만 아직은 여러분께 조금 더 기다려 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스스로를 더 돌아보고 여러분 앞에 당당히 노래할 수 있을 때 좋은 노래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되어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도 아프지 마시고 행복하게 지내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워낙에 말주변도 글재주도 없는 저라서 제가 쓴 이 글이 또 어떻게 비춰질지 몰라 글로 자주 인사는 드리지 못하더라도 가끔 한 번씩 글은 남길게요. 이곳 말고도 다른 곳에서 혹은 그냥 마음으로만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황영웅 올림. 이렇게 어, 손편지를 어, 썼더라고요. 참 그래도 전화위복이 되고 이렇게 좋은, 그죠? 어, 서광이 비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의 기도 덕분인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많이 응원하고 잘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또한 이 가수가 어, 잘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가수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계속적으로 기도를 해 주시고 어, 바르게 어, 우뚝 서는, 서는 그런 영웅이가 히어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황영웅 가수 건강 잘 챙기고 어, 또 부모님께 또 큰 효도하기를 바랍니다. 아마 팬분들이 그걸 많이 바랄 거예요. 이번에 이래 보면 팬분들이 얼마나 얼마나 참 위하고 애쓰고 어, 사랑하는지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예, 참 아름다운 사랑의 결과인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음, 좋은 노래 많이 불러서 어, 국민들에게 위로와 평안과 어, 좋은 영향력이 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